안녕하세요. 봄터예요. 오늘은 씨앗 최종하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작년에 씨를 받아두었다가 심은 백일홍이 여름 내내 화려한 꽃을 보여주었어요. 이제 씨를 받을 때가 되었네요. 키네시아예요씨 밑부분이 날카로운 가시가 있어 조심해서 채취해야 해요. 혼자 찍으려니 화면이 고르지 못해요. 쉽지 않네요. 봄꽃은. 씨앗이 커서 채취하기가 쉬워요. 금리 돌아다니다 5개 정도 받아뒀는데, 이렇게 여름 내내 예쁜 꽃이 피었어요. 곽꽃은 강아지 털처럼 부드러운 씨를 갖고 있어요. 꽃색도 다양하고 옛날 생각나는 꽃이기도 해서 정겹더라고요. 이키니에시아는 뾰족한 가시가 있어 조심해야 해요. 비감옷은 향이 좋은 허브인데 꽃도 예뻐요. 부지런히 모았네요. 온라인 카페 이웃이 보내주신 풍선초와 줄콩이에요. 씨앗의 하트무늬가 신기해요. 젖은 씨앗은 신문지를 깔고 잘 말려주어야 해요. 비가 많이 내렸죠? 물러지기 전에 다리야를 캤어요. 잘 말려서 신문지에 싸서 지하실에 보관했다 봄에 심어줍니다. 가을의 눈턱에 와있네요. 꽃봄의 꼬리가 절정이에요. 크고 탐스런 백이롱이 내년을 준비합니다. 큰꿩의 비름이 꽃망울을 터뜨려요. 옥자마는 기부인같이 우아하네요. 아름다운 계절이 오고 있어요. 어느 때보다도 일상이 그리운 요즘입니다.